네, 안녕하시죠? 예. 봄이 참 더디 오는데 오늘부터는 좀 날씨가 따뜻하긴 한데요. 이제 진짜 다시 지난번에도 어, 따뜻해진다고 그러더니 다시 뜨거워졌었어요. 아니, 추워졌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또 다시 추워지진 않겠죠? 예. 하도 속다 보니까 미, 이제 믿어지질 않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머리가 광이 살짝 나면서 이걸 표현하기가 약간 어렵네요. <laughs> 이렇게 되면 여기도 반짝반짝 빛나는데 좀 어렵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여기서 몇 가닥이 이렇게 나옵니다. 두꺼운 시, 두꺼운 책으로 다시 한번 하기로 하고요. 예, 설명을 좀 해야 되겠죠. 여기 이분은 음, 그 어제 그려드렸던 예, 꽃 피는 봄날 이분과 함께 오신 분이에요. 함께 오셨었죠. 그래가지고 하루에 두 분을 다 그릴 수 없기 때문에 어제 그렸고 오늘 또 이분을 이제 그리게 됩니다. 네, 이분은 머리의 색깔이 좀 붉은 기운이 나네요. 네, 그래서 음, 붉은 색깔이 좀 있는 그런 걸로 되어 있네요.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세게 들어가 볼게요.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오면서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이렇게 돌아섭니다. 파마 기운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머리가 한번 휘돌이 치는 거, 여기서 또 이만큼씩 여기서 이렇게 또 한번 네 가닥 내려치네요. 예. 예. <laughs> 이렇게 와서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옵니다. 예, 이렇게 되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핏줄이 져 있네요. 예, 그리고 여기도 여러 가지 무늬가 있네요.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되고요. 이만큼 돼 있고 여기서 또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돼 있고 <laughs> 무늬가 재밌네요. 이렇게 돼 있고, 요만큼 돼 있고, 요만큼 돼 있고, 요만큼 돼 있고, 요만큼 돼 있고. 이런, 이게 무슨 무늬일까요? 네. 이렇게 돼 있고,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, 또 여기서 두 가닥으로 내려오네요. 이렇게 내려오고요. 여기서도 음, 여기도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되고, 음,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저쪽에도 네, 이런 마구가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쪽엔 또 옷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분은, 이분은 어제 오셨던 분, 어, 꽃피는 봄날. 그리고 이분은 제이의 인생. 자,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죠. 제이의 인생이면 어떤 뭐 특별한 뭐가 있을 텐데 그건 비밀인가 봐요. 예, 제이의 인생이라고 하십니다. 자, 그럼 제이의 인생 이분도 음, 쇼트 영상 예쁜 음악을 넣어드려야 되겠죠. 자, 이분은 또 어떤 음악을 넣어드릴까요? 한번 보러 갑시다. 둘, 셋, 둘, 하나, 큐!